보기만 해도 달콤한 발렌타인 이벤트도 돌아왔습니다. 먼저 초콜릿이 좋아 출석부. 발렌타인 페달을 주네요. 매일매일 달콤해 입주 지원 퀘스트 같이 하루하루마다 이벤트를 진행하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네요. 그리고 뽑기 이벤트까지 이번에 나오게 되었네요. 이벤트 보상은
What the man?
분카 코인을 얻고 싶다 그러면 잠자리채로 분카 초콜릿을 잡는 것 같고요. 매일매일 달콤해 아까 봤던 미션을 깨고 그 퀘스트를 깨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무료 보상까지 깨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잠시만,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걷는 소리가 바뀌었는데요? 다리에 힘이 풀렸어. 누구세요? 아, 도움을 주기 위해 오셨다고요? 빌리 본카에게 가야 되는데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아요. 도와주실 수 있나요? 저 빌리 본카에게 데려가 주세요. 라고 찰리가 하는데 빌리 본카가 어디 있을까? 이렇게 직접 오, 안고 가네. 오, 황금 티켓을 가진 소년이군요. 당신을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려왔어요. 그런데 이를 어쩐담? 지금은 좀 <laughs> 곤란한데. 빌리 본카? 특별한 이름인걸. 안녕하세요. 저는 빌리 본카라고 해요. 세계 최초 초콜릿 공장의 주인이죠. 아니, 저는 세계 최고 초콜릿 공장의 주인이었죠. 제 기계가 고장나기 전까진 말이에요. 일단 상황을 수습해야 되는데, 그래, 왓더맨, 당신이 도와주면 되겠어요. 잘 들어봐요. 자, 이제 잘 알겠죠? 잠자리채로 본카 초콜릿을 잡아 코인을 얻고 뽑기를 하는 거예요. 여기 가게 주인한테 가보니까 작년에 이벤트했던 초콜릿 원피스 그리고 초콜릿 신사옷까지 저번에 이벤트 때 얻지 못했던 분들 여기 와서 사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 먼저 본카의 코인 상점이라고 이번에 이벤트 재화를 여기 팔고 있고요. 이벤트랑 관련된 패키지, 그리고 새로 나온 캐플루언서 패키지, Teenage 룩북 패키지 등 다양한 패키지가 많이 나왔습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핑키 버스트 크루 뽑기, 쌍남자답게 실패 뽑기 가자! 오, 뭐야, 신발 나오는 것 같은데? 쌍남자답게 한 번에 여기 가자!
오, 다 있던 건데? <laughs> 없던 거 있나 나한테? 아니면 차라도 제발 하나쯤은. 오! 옷 나왔어. 깔끔하게 포장이 된 저를 가지고 싶은 분 죄송합니다. 이번 이벤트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